AI 시대의 화려한 주인공들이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동안 무대 뒤편에서 조용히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진짜 주인공이 있습니다. 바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 AI 칩의 성능을 좌우하는 핵심 플레이어임에도 불구하고 마이크론의 주가는 여전히 시장의 기대만큼 높게 평가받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데이터를 보면 마이크론의 선행 주가 수익 비율인 Forward 피이는 최근 시장 데이터에서 약 일곱 배대에서 열두 배대 사이로 제시됩니다. 이는 NVIDIA나 AMD 같은 AI 밸류체인의 기업들이 스무 배, 서른 배 이상을 부여받는 것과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낮은 수준이죠. 단순히 숫자만 보면 저평가라는 말이 나올 만큼입니다. 그렇다면 시장은 무엇을 보고 있을까요? 우리가 모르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는 걸까요? 아니면 아직 드러나지 않은 거대한 기회가 숨어 있는 걸까요? 이 질문의 실마리는 우리가 메모리를 바라보는 오래된 관점을 완전히 뒤집는 데서 시작됩니다. 과거 메모리는 쌀이나 설탕처럼 누가 만들어도 비슷한 상품이라는 인식이 강했습니다. 가격이 싸면 좋은 부품, 바로 그 정도의 개념이었죠. 하지만 AI 시대는 이 공식을 완전히 파괴했습니다. 상상해봅시다. 세계 최고의 천재 요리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재료를 공급하는 통로가 바늘구멍처럼 좁다면 이 요리사는 자신의 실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을까요? 지금의 AI 칩이 딱 이런 상황입니다. 연산 능력은 폭발적으로 성장했지만 데이터를 공급받는 속도가 따라가지 못하면 아무리 뛰어난 칩도 성능을 온전히 낼 수 없습니다. 에이아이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나타난 이 성능 병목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바로 고대역폭 메모리, 즉 에이치비엠입니다. 그리고 이 최전선에서 기술력을 증명하고 있는 기업 중 하나가 마이크론이죠. 과거의 단순 저장용 부품이었던 메모리는 이제 에이아이의 심장에 혈액을 공급하는 대동맥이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시장은 여전히 마이크론을 예전의 잣대로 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일까요? 메모리 산업 특유의 경기 변동성, 공급 확대, 가격 사이클 같은 오래된 프레임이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AI 시대의 메모리는 예전처럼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전력 효율, 발열, 대역폭 경쟁이 첨예하게 붙는 고부가 산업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치비엠 시장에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선두를 달리고 그 뒤를 삼성전자와 마이크론이 약 이십 퍼센트대 점유율로 치열하게 추격하는 구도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과거의 인식과 새로운 현실 사이에 생긴 거대한 불일치, 바로 그 틈 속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를 파헤쳐 보려 합니다. AI 시대의 패권을 결정하게 될 에이치비엠 삼국지, 그 치열한 전쟁터로 지금부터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이 전쟁터의 지형도를 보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세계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약 오십칠 퍼센트의 점유율로 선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약 이십이 퍼센트, 그리고 우리가 주목하는 마이크론이 약 이십일 퍼센트로 뒤를 잇고 있죠. 분기별로 소폭 변동이 있긴 하지만 이 세 회사가 에이치비엠 시장의 핵심 축을 형성하고 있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단순히 점유율만 보면은 마이크론은 삼 위, 즉 추격제에 불과해 보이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핵심은 바로 기술적 실행력과 고객사 채택입니다. 마이크론이 내놓은 최신 에이치비엠 쓰리 제품은 전력 효율과 데이터 처리 성능 측면에서 높은 경쟁력을 갖춘 설계로 평가받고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엔비디아를 포함한 주요 AI 플랫폼 공급망에서 점차 존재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수만 개의 AI 칩이 빽빽하게 들어찬 데이터 센터를 상상해보세요. 이 데이터 센터의 골칫거리인 전력 비용과 열 관리는 hbm 설계의 전력 효율과 직결됩니다. 마이크론의 최신 에이치비엠 쓰리는 이러한 문제 해결에 초점을 맞춘 제품으로 데이터 센터 운영사 입장에서 매력적인 선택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술력의 가치를 주요 AI 플랫폼 업체들이 인정하기 시작했다는 점, 이것이 바로 판이 뒤집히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결국 hbm 삼국지는 단순히 누가 더 많이 생산하느냐의 양적 경쟁에서 누가 더 효율적이고 안정적인 제품을 만드느냐는 질적 경쟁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전쟁의 룰 속에서 마이크론도 기술력으로 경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이크론의 비장의 무기가 hbm 하나뿐일까요? 천만에요. AI 시대를 대비한 마이크론의 성장 전략은 이제 첫 페이지만 넘겼을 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에이치비엠이라는 화려한 엔진에만 열광할 때 진짜 중요한 관점은 이 자동차의 네 바퀴가 얼마나 튼튼한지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마이크론은 마치 사륜구동 자동차처럼 클라우드와 데이터 센터, 코어 데이터 센터, 모바일 및 클라이언트, 그리고 자동차와 embedded 시스템의 네 개 사업부를 기반으로 시장 전반을 아우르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특정 부문에만 의존하지 않고 다양한 수요처에서 성장을 만들어내는 힘이 됩니다. 특히 AI workload가 폭발적으로 늘면서 클라우드와 데이터 센터용 메모리, 즉 에이치비엠과 서버용 디램이 실적의 가장 중요한 축으로 자리 잡았고, 실제로 마이크론의 최근 실적에서도 이 부문이 매출 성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한편 마이크론은 전략적으로 일반 소비자용 메모리를 축소하거나 종료하며 그 자원을 데이터 센터 중심의 고부가 제품군에 집중하는 방향으로 재편하고 있습니다. 이는 앞으로의 메모리 수요가 어디에서 증가할지를 정확히 겨냥한 결정이기도 하죠. 동시에 에이아이는 데이터 센터를 넘어 스마트폰과 PC 같은 개인 기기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시장조사기관 가트너는 이천이십육 년 전 세계 PC 출하량의 절반 이상이 AI 기능을 기본 탑재한 AI 피씨가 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스마트폰 역시 on-device AI 기능이 확대되면서 더 많은, 더 빠른, 더 저전력 메모리가 필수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마이크론에게 hbm 시장뿐 아니라 에이아이가 필요한 모든 영역에서 메모리 솔루션을 제공할 기회를 열어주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부터 소비자 기기까지 에이아이가 흐르는 모든 곳에 기술을 공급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갖춘 것이 바로 마이크론의 진짜 저력입니다. 자, 지금까지 마이크론의 전략을 살펴보면 정말 빈틈없이 완벽해 보입니다. 에이치비엠이라는 강력한 엔진에 네 개의 튼튼한 바퀴까지 갖춘 모습이죠.
하지만 이 거대한 사륜구동차를 움직이는 핵심 동력, 즉 마이크론의 사업 모델 자체에는 거대한 양날의 검이 숨어 있습니다. 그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아이디엠, 즉 종합 반도체 기업 모델입니다. 이는 마치 최고의 셰프가 식재료 재배부터 요리, 서빙까지 모든 과정을 직접 관리하는 것과 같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최적화입니다. 설계와 생산을 한 회사 안에서 통합적으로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에이치비엠 쓰리 같은 고부가 메모리를 제작할 때 공정 간 정밀한 조율이 가능하고, 이는 수율과 품질을 높이는 핵심 요인이 됩니다. 하지만 이 완벽한 통제 시스템의 그림자는 바로 비용입니다. 최첨단 반도체 공장을 짓고 유지하는 데는 천문학적인 투자비와 운영비가 들어갑니다. 공장을 멈출 수도 없기 때문에 시장이 침체되어도 감가상각비와 유지비는 계속 회사의 부담으로 남습니다. 한때 아이디엠의 제왕이었던 인텔이 제조 개발에 막대한 자금을 쏟아부었다가 기술 전환에 실패하며 위기를 겪었던 사례는 아이디엠 모델의 위험성을 잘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양날의 검은 지정학이라는 무대 위에서 더욱 날카로워집니다. 마이크론이 미국 기업이라는 점은 칩스 액트를 통해 약 육십일억 달러 규모의 보조금을 받을 만큼 분명한 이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점은 동시에 미중 기술 경쟁의 한복판에 서게 되는 부담으로도 작용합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중국 정부는 국가 안보를 이유로 자국의 핵심 기반 시설에서 마이크론 제품 사용을 제한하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런 결정은 한때 마이크론 전체 매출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던 중국과 홍콩 시장의 직격탄이 됐고, 이후 마이크론은 중국 서버용 메모리 사업을 단계적으로 축소하거나 철수하는 방향으로 전략을 조정했습니다. 그 결과 최근에는 중국 비중이 과거보다 크게 낮아져 전체 매출에서 약 십 퍼센트 안팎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이처럼 아이디엠이라는 사업 모델과 미국 기업이라는 정체성은 마이크론에게 가장 큰 기회이자 동시에 가장 큰 리스크로 존재합니다. 기술력과 정부 지원을 발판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한편 지정학적 충돌이나 시장 변동에 따라 치명적인 타격을 받을 수 있는 구조이기도 한 것이죠. 그렇다면 이 거대한 기회와 리스크 사이에서 마이크론의 미래는 과연 어느 방향으로 향하게 될까요? 여기서 우리는 마이크론의 미래를 둘러싼 두 가지 시나리오, 강세론과 비관론의 치열한 논쟁 속으로 들어가 보게 됩니다. 먼저 강세론자들의 장밋빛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들의 핵심 주장은 바로 이것입니다. 네, 이번에는 다르다. 과거 메모리 산업은 수요와 공급이 널뛰는 전형적인 경기순환 산업이었습니다. 하지만 생성형 에이아이와 초거대 데이터 센터의 폭발적 성장으로 인해 메모리에 대한 수요 자체가 구조적으로 바뀌었다는 것이 강세론의 시각입니다. 실제로 여러 보고서에서는 에이치비엠과 서버용 디램이 이천이십육 년을 넘어선 시점까지도 수요가 공급을 앞지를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는 산업의 패러다임이 일시적 유행이 아니라 장기적이고 구조적인 전환을 맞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강세론자들은 또 하나의 근거를 제시합니다. 바로 마이크론의 기술적 경쟁력입니다.
에이치비엠은 단순히 용량 경쟁이 아니라 전력 효율, 발열 관리, 대역폭 확보 같은 복합적 기술의 싸움입니다. 마이크론의 최신 hbm 제품군은 이러한 기술적 요소에서 충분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으며 실제로 주요 AI 고객사들의 공급망에 본격적으로 편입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수요 증가와 기술력이라는 두 가지 축이 맞물리면서 마이크론이 장기적으로 강력한 해자를 형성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 시나리오대로라면 메모리 슈퍼사이클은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도 이어지고 마이크론의 실적과 기업 가치는 지금과는 다른 차원으로 도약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비관론자들의 경고 또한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들은 투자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말은 이번에는 다르다다라는 오래된 격언을 꺼내듭니다. 과거에도 기술적 전환과 수요 급증은 있었지만 결국 메모리 산업은 항상 공급 확대로 귀결되며 가격 폭락과 사이클 붕괴를 경험해왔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주요 경쟁사들은 이미 hbm 생산 능력을 공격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공급 능력이 일정 시점을 지나 수요 증가 속도를 상회하게 되면 메모리 시장은 다시 가격 하락 압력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비관론자들이 경계하는 두 번째 포인트는 피할 수 없는 치킨 게임입니다. 반도체 메모리 업계는 과거에도 수차례 가격 경쟁이 반복되어 왔고 단 한 업체라도 가격을 내리기 시작하면 모든 기업이 연쇄적으로 출혈 경쟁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특히 메모리 가격은 전통적으로 극심한 변동성을 보여왔기 때문에 지금의 고수익 구간이 영원히 지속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이 시나리오에서는 마이크론 역시 과거와 같은 경기 순환주의 흐름에서 완전히 벗어나기 어렵고 주가와 실적 모두 사이클의 영향을 크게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한쪽은 에이아이가 새로운 시대를 열었고 메모리 산업이 구조적으로 성장 궤도에 올랐다고 말합니다. 다른 한쪽은 결국 과거와 마찬가지로 공급 확대와 가격 변동성의 사이클이 다시 돌아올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어느 쪽이든 충분히 설득력 있는 주장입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처음 이야기했던 선행 주가 수익 비율이 낮다는 숫자를 해석할 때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언뜻 보면은 이렇게 낮은 피이는 엄청난 기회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미래에 벌어들일 이익 대비 주가가 낮으니 싸게 보인다는 논리죠. 하지만 여기에는 치명적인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피크 어닝 착시입니다. 메모리 반도체 산업은 전통적으로 경기 변동성이 매우 큰 산업입니다. 특정 시점에 실적이 급증하면 그때의 이익을 기준으로 산출한 피이가 비정상적으로 낮아 보이는 일이 자주 발생합니다. 마치 평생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대풍년이 온 농부의 수입만 보고 농장의 가치를 계산하는 것과 비슷한 겁니다. 올해는 수확이 좋았다고 해도 내년에 같은 일이 반복될지는 아무도 보장할 수 없죠. 지금 마이크론이 처한 상황도 비슷합니다. AI 슈퍼사이클 덕분에 마이크론의 예상 이익, 즉 피이에서 분모에 해당하는 이이가 급격히 커져 있습니다. 이익이 비정상적으로 높은 구간에 있기 때문에 피이가 낮아 보이는 것뿐입니다. 만약 비관론자들의 주장처럼 산업 사이클이 꺾여 이익이 정상 수준으로 조정된다면 지금의 낮은 피이는 순식간에 평균 이상으로 높아질 수 있습니다. 싸다고 생각했던 주식이 오히려 비싸지는 역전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기업을 평가할 때 단순 피이만 보지 않고 매출 대비 기업 가치, 이브이, 이비아이다 같은 지표도 함께 살펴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지표들을 종합적으로 보면 마이크론의 현재 valuation은 단순히 헐값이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단순하지 않습니다. 물론 최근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는 업계를 뒤흔들었습니다. 시장 전망을 크게 웃돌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고 다음 분기 가이던스로도 매우 강한 수치를 제시했습니다. 매출 약 백팔십칠억 달러, 주당 순이익 팔 점 사이 달러라는 전망은 시장 기대치를 압도하며 투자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죠. 강세론자들은 이를 두고 메모리 산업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라고 말합니다. 수요가 단순 증가가 아니라 산업 구조 자체를 바꾸는 수준의 변화라는 겁니다. 하지만 비관론자들은 정반대의 해석을 내놓습니다. 바로 이런 너무 좋은 숫자 자체가 메모리 산업 특유의 정점의 신호일 수 있다는 것이죠. 과거에도 메모리 기업들은 사이클의 꼭대기에서 폭발적인 실적을 냈고 그 직후 공급 확대와 가격 조정이 이어졌습니다. 지금의 강력한 실적이 장기 구조적 성장의 첫 페이지일 수도 있지만 동시에 사이클 고점의 전형적인 모습일 수도 있는 겁니다. 결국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는 하나입니다. 마이크론의 가치는 어느 한 숫자나 한 분기의 실적으로 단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기술력, 수요 구조, 공급 확대 속도, 지정학, 제조 모델, 그리고 메모리 산업 특유의 사이클까지 수많은 변수들이 겹겹이 얽혀 마이크론의 미래를 만들어가기 때문이죠. 중요한 건 단순히 주가가 싸냐 비싸냐가 아니라 이 기업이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흐름 속에서 어떤 역할을 맡게 될 것이며 그 기술적 선택과 공급 전략이 어떤 미래를 만들어낼 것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확실한 답은 아직 없습니다. 다만 분명한 건 AI 인프라 경쟁이 격화될수록 메모리의 기술적 의미와 전략적 가치가 커지고 있고 마이크론은 그 한가운데에 서 있다는 사실입니다.